수유차 티벳 사람들이 항상 먹는 예 수유차라고
차 수유차.
酥油茶，酥油茶是这样的，先等一下啊，然后我来讲，酥油茶是一种是有些人是喝甜的甜茶，但是有些人是喝原汁原味的，就是本地怎么喝就他们怎么喝的。
하는 건데 어 여기 약 네, 어,
但你们喜欢喝什么样的酥油茶？甜的还是咸的？
甜的。
好的，压轴。
好的。
好的，好的。 来，这姑娘帮纸杯拿一下，好。
어, 한번 아, 아, 자. 이거 여기 정말 그- 정말 오리지널 티벳 스타일 수유차거든요, 이게.
수유차요.
그러니까 여기 그 야크
哦，这是的嘞，
好好
짜시델레라고
哎，
하하.
인사하시면 돼요.
好茶啊，
짜시델레라고 인사하시면 여, 여기서부터는
저스트.
응.
사람을 만나면 짜시델
人家好吃不吃是普洱茶的这个酥油的关系，酥油放好了，就它 就好
여기 한번 보세요, 정씨.
야, 참 좋다.
喝的。
어, 어.
음.
大去，
저거는 야크.
야크 치즈.
기름 아니에요? 버터?
치즈.
예, 야크 치즈.
酥油是这么放的，人家有些人酥油这么一点点放了嘛，然后就不好喝嘛。
감독님 많이 안 오신 거 저기.
哎呀。
지사 혹시 지사제 갖고 온 사람 있나요?
지사제는 없어.
哎呀，你们自己倒啊，自己动手啊，当成自己的家，好不
好的。
아, 谢谢谢谢.
好？
谢谢.
哎呀，我纸也拿给你们，我们的韩国 美女，
와, 진짜 수유차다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수유차네.
嗯，娜娜，娜娜志，
음.
음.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 먹어야죠.
네.
啊，然后我就。
어, 고양이.
팀장님은 네.
얼렁아.
자. 근데 못 드실 수도 있어요.
응.
콩한 냄새가 나가지고.
우리 해야 될 것 같은데? 감독님께?
어, 아 여기 여기 얘기하고.
아니, 파, 아니, 팔아주라고는 얘기 하셨는데, 감독님이.
음,
네.
우리가 빨리 가야 돼. 이렇게.
음.
그래도.
이거 조금만.